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광주고속 프리미엄입니다. 버스에도 레트로가 있었습니다. 이 차량은 현대 유니프레스티지입니다. 이 팀에 우선적으로 적용되는 차량이에요. 광주고속 이거 살리는데 힘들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적용되어서 보니까 금호도색보다는 깔끔해요. 광주고속이 왜 거북이냐고요? 거북이가 실제로 마스코트이기도 합니다. 이 차량은 다섯 대나 있습니다. 죄다 인천공항에 투입이니까 볼 수 있겠죠. 오늘은 광주고속 프리미엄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